고구마, 감하고 사과를 심을 건데 잘 보시고 오늘 심은 과일들, 야채들, 과일이 잘 익으면은 하나님께 바칠 거고 잘 안 되면은 못 바쳐요. 알겠지요? 자, 이제 지켜봐 주세요. 자, 감자! 자, 고구마! 사과! 감자하고 감! 자, 이렇게 자, 이렇게 감자, 고구마, 사과하고 감이 있죠? 자, 우선은 감자 먼저 심어볼게요. 자, 감자, 잠깐만, 의자 감자. 자, 고구마. 고구마 심기가 어렵네. 어. 자, 여기 사과하고 감 이슈. 자, 올 한 해 농사 잘 지어져가지고 잘 지어지면 하나님께 바칠 거예요. 자, 안녕.
왜 울반쌤 없지?
아, 잘 잤구나.
나
고구마.
넌 누구야?
나? 나는 감자야.
못난이들!
우와, 키가 크고 멋진 나무들이네. 안녕.
안녕이라니? 우린 너희보다 키도 크고 이렇게 멋진 나무들인데 형님이라고 불러야지.
맞아. 우리한테 나무를 형님이라고 불러야지. 자, 나
형님이 아니라 선생님. 남자였어요?
형님.
형님.
에이, 그렇게 말하면 안 되지.
남자였나봐. 남자.
너희들도 조용히 하고 내 말대로 따라해봐. 형님!
남자였나 보다.
봐봐. 너희들은 나처럼, 우리처럼 예쁜 열매를 맺을 수 없어.
아우, 너네들 키만 작은 못난이들인 줄 알았더니 열매도 못 맺는 불쌍한 아이들이구나.
아니야, 아니야. 우리도 열매 맺을 수 있다고.
물 언제?
쟤네들 뭐래?
어떤 열매를 맺는지 한번 두고 보겠어.
어, 내가 두고 보겠어.
가만히 있고. 자, 농사 잘 지으려면 뭐가 필요해요? 뭐? 자, 가만히 있어봐. 가만히 있어봐. 가만히. 자, 물 나와요, 물. 아우, 좋아, 좋아.
얘들아, 난 물이야. 잘 기다렸지? 하나님께서는 너희들에게 물 중에서도 가장 깨끗한 일 등급 생명수를 주셨단다. 많이 마셔.
어, 지겨워. 맨날 마시는 물. 어, 지겨워. 난 안 마실 거야. 저리 가.
그래, 그래. 우리는 이런 맛없는 물보다 이런 생수를 진짜 얘들아, 너희도 사이다 콜라가 더 좋지?
뭐라고? 너희들은 내가 얼마나 사랑하는지 모르는구나.
아! 나는 안 마실 거야. 이 소중하다고 생각하는 그 물을 저기 못난이들 감자, 고구마들에게 실컷 실컷 주라고.
진짜?
응, 아우 내 머리.
진짜로 후회하지 않을 거지?
그럼.
그럼 감자 고구마야, 너희들은 이 일 등급 생명수를 많이 마시고 쑥쑥 자라렴. 너무 많이 와, 목말랐는데 하나님께서 때를 맞춰 물을 주시는구나. 하나님 감사합니다. 어? 고구마야, 내 몸이 이상해. 내 몸이, 내 몸이 점점 감자로 변신하고 있어. 감자야, 나 내 몸도 이상해. 점점 고구마로.
잘 났어.
닮았어. 얼굴이 닮았어. 어떡해. 어?
아, 아, 못생긴 것들. 우리는 벌써 귀한 열매를 맺었는데.
고구마랑 감자는 물 없어도 살 수 있지 않아요?
어,
근데 사과야, 왜 이렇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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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목도리 도마뱀이다.
진짜 더워. 더우니까 짜증나. 아, 짜증나.
목도리 도마뱀!
목소리 좋아해.
목도리 도마뱀.
얘들아 안녕? 나는 뜨거운 정열, 정열의 태양이야. 만나서 반가워.
가까이 오지 마. 가까이 오지 마. 어, 뜨거워. 저리 가.
아니, 하나님께서 너에게 따스한 햇빛을 내려주시라 했는데 정말 괜찮겠어?
어, 괜찮아. 생각만 해도 아찔해. 내 이 예쁜 얼굴에 김이 주근깨. 어, 햇빛은 no, no, no. 나는 예쁜 너런 어,
거기에 그거에 반대.
음, 어, 맞아. 너도 너무 거요.
아, 차가워.
아니야. 너희들은 예쁘고 건강하게 자라려면 오히려 햇빛이 필요할 거야. 무엇보다 곧 다가올 태풍에 버- 견디지 못할 텐데 정말 괜찮겠어? 그럼 감자 고구마 너희들이라도 받으렴.
와, 저거 뭐야? 마녀야?
아이고, 뉴스 봤시오? 뉴, 뉴스?
아니요!
뉴스 못 봤죠? 지금 태, 너 왜 스토리를 다 알아?
저 방금 아까 전에 말했잖아요.
아, 태풍이 온 뒤. 자, 지금 태풍이 오면 어떻게 돼요? 큰일 났죠? 여기 어떻게 되는지 한번 지켜봐요.
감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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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씨가 꾸물꾸물하고 비가 오고 태풍이 불 것 같아. 우리 잘 버틸 수 있을까? 당근이지.
와, 당근 아니고 감자다.
당근?
당근 아닌데. 아주 답답한 고구마 고융이야. 잘 버틸 수 있을 거라고.
어, 근데 왜 이렇게 몸이 으슬으슬하고 춥고 어, 온몸이 쑤셔.
어,
이러다가 내 감, 내 예쁜 감이 다 말라버리겠어.
어, 그러게. 어, 내, 내 예쁜 내 몸이 자꾸 자꾸 춥고 으슬으슬으슬.
나는 태풍! 내가 지나가면 하늘도 땅도 바로
야, 멋지다.
어디 태풍의 매운맛 좀 보여줄까? One, two, three, four!
고구마야, 고구마야. 어, 무서워. 괜찮아? 우리 잘 버텨야 돼. 어, 사과야, 우리 꼭 살아남아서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려야 해. 그래, 그래. 우리 한번 불살라 당신이 하나님께 기쁨을 드릴 거야. 하나님, 하나님, 어서 무서운 태풍 빨리 없어지게 해주세요.
어우, 저 녀석 왜 이렇게 강력한 거야? 사과야, 우리 빨리 피하자, 피하자.
아, 저 강력한 태풍 때문에 내 예쁜 사과가 떨어져서 백 개 안 남았어.
근데 원래 하나밖에
어, 얘들아, 사과가 한 개밖에 보이지 않는 친구들은 머리가 나쁘고 마음이 나쁜 거야. 내가 지금 얘들 몇 개를 떨어뜨렸는지 알아?
안 보여.
나도 이제 감이 몇 개 남지 않았어. 전부 다 상처투성이야. 어떡하지?
똑같은데 내 집에 놔주세요.
자, 이제 시간이 되시오. 뭐 할 시간이 되시오?
먹을 시간!
수확해야지. 따야죠. 자, 이제 태풍도 지나갔으니까 자, 우리 사과부터 한번 따볼까요?
감자튀김 할 시간. 아니 몇 개 안 떨어졌다면.
하나는 남았어. 자, 한번, 한번 먹어볼게요.
아니 하나 더 남았네.
아, 진짜 먹네.
맛있죠?
맛없어요.
어, 진짜.
셔, 셔. 내렸어, 내렸어.
아니야. 절대 내가 그렇지 않아.
진짜 먹는 거야? 진짜 잘 먹었어. 진짜 잘 먹었어. 진짜 잘 먹었어.
못 먹어. 못 먹어. 너무 충격받았다. 자, 요번에는
차라리 수박 먹겠다.
수박? 자, 요번에는 뭐 먹을까?
아, 엄마.
맛있을 거야.
절대 먹지 마.
맛있을 거야.
원래 먹었죠?
예. 네.
보이죠?
진짜 맛있어.
진짜 먹을 거야?
진짜 맛있어 보여.
먹어. 아.
베렸어, 베렸어. 올해, 올해 과일은 베렸어, 베렸어. 아유. 자,
맛있어요.
자, 요번에는
아이, 농부님, 어떻게 그러실 수가 있어요?
우리한테 맛있는데 선생님 안 맞죠?
하나야, 우리 하나님 주신 비랑 태양이랑 태풍을 감사히 받을 걸.
맞아, 우리가 왜 불평불만을 했을까? 순종하고 감사하게 받을 거지.
그러게 있을 때 잘해야지. 자, 자, 요번에 뭐 먹을까? 감자, 감자부터. 자, 감자 한번 따볼까요?
아.
자, 자, 감자, 감자로 뭐 해 먹어요?
저거.
튀김! 튀김!
감자튀김? 감자탕? 마라탕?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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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용히 해봐, 조용히 해봐. 나는 회오리 감자 먹을 거요.
생으로 먹어도 맛있는.
<clears throat>
맛있죠?
너무 맛있어요. 너무 맛있어요. 먹었어요. 의심하지 마시오. 자, 이거는 잘 익어가지고 맛있으니까 이건 하나님한테 바칠 거예요. 자, 여기다 바칠게요.
우리는
자, 자, 잠깐만. 요번에는 뭐 먹을까요? 자, 고구마. 자, 고구마 달면 고구마. 자, 고구마 나오세요. 아유!
어,
자, 고구마 어때요?
어, 실하네.
먹어라!
고구마 맛있는가요? 자, 고구마 이제 먹을 거예요. 잘 가요. 진짜 먹을 거예요.
고구마깡! 와! 그럼 감자도 보여주세요. 감자도 보여주세요. 왜 감자 안 먹어요?
진짜 맛있어요.
감자 안 먹어요?
감자 맛있어요.
만들어서 먹었다 하더라.
한 번 더?
저 먹으면 안 돼요.
한 번 더. 너도 먹을 거야? 아니요. 자,
왜 선생님 더 많이 먹어요? 감자도 보여주세요. 감자도 보여주세요.
아, 먹었다 치고. 자, 고구마.
고구마.
고구마 진짜 맛있어요. 자, 고구마로 뭐 해 먹을 거예요? 자, 선생님은 마탕 해 먹을 거예요. 자, 이것도 맛있으니까 하나님께 바칠 거예요.
맛있어.
자, 바치세요.
우와, 하나님께 드려지다니 너무 기뻐. 하나님 감사합니다.
위에 계신 하나님이 키워주셨죠. 땡땡땡땡땡땡땡땡땡땡 잘 컸을까? 아니 아니죠. 정말 혼자 컸을까? 아니 아니죠. 위에 계신 하나님이 키워주셨죠. 빠빰빠빰빠빰빠빰빠빰.